자, 디스코 타임 하면서 다 암전되고 그 멍게벌만 돌아.
좀 어렸을 때 그냥 다 먹인 거 아니야, 그거를.
이렇게도 돌리고.
콧구멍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스친 달아.
아, 둘, 셋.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주먹 부딪혔어.
<laughs> 내가 더 아파야 되는데 내 급소를 때렸어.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주제 좌장을 맡게 된 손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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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새우깡 피르입니다.
자, 언제까지나 까고 까고 또 까고 안 깐데 골라 까는 까피르입니다.
깐데 또 까.
막내 키르피르입니다!
<laughs> 애기 까!
자, <laughs> 저희가 오랜만에 해서 약간 좀 초반에는 좀 그랬지만 더 재미있게
뭐 초반에 내가 했는데 초반에 좀 그랬어? 그래, 알았어.
<laughs> 자, 일단 마음의 상처를 좀 잊고 재미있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주제, 이번 주제는 말이죠. 저희 다들 다녔던 추억의 학교. 저는 80년대 거의 뭐 중후반 때부터 다녀서 90년대까지 뭐 학창 시절을 보냈는데 아마도 이 추억에 대해서 새록새록 떠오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걸 좀 자극하고자 이 주제로 정했습니다. 바로 화면 띄워주시죠.
자, 핵교 보겠습니다. 핵교.
학교! 야, 추억 돋지 않습니까?
교실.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
겨울 아닙니까, 겨울?
겨울이죠, 겨울.
겨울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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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닙니까? 겨울?
똑바로 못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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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방송 사고를 또 했습니다.
야, 이거 다시 찍어야겠다.
같이 봅시다.
야, 미안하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안 찍어도 돼요?
그냥 해도 돼요. 그냥 해도 돼요.
돼요?
그냥 해도 돼요. 네.
괜찮아요.
이런 자연스러움 한번 어필 좀 해주시죠.
이게 또 생방의 묘미, 이거 되게 좀 약간 좀 식상한 멘트지만 묘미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는 편집이 없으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에 저기 급훈도 있고 막 태극기 있고 칠판, 블랙보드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되게
네. 저 가운데 난로가 있습니다. 난로.
칠판이
난로.
저 난로 연통 이렇게 만지는 거 대결하지 않았습니까?
아, 오래 참기.
<laughs> 네,
쓸데없는 짓을 많이 했는데 난로로 봐서는 1분단, 2분단, 3분단, 4분단이 있는데 난로가 딱 들어오면 1, 2분단씩 붙이고 3, 4분단 붙이고 이렇게
그런 짓도 했어?
맞아요.
해서 생활을 했었던.
그래서 마침 내 옆으로 웬 예쁜 여자 짝이 올 수도 있어.
아, 그럼 설레지 막 두근두근.
네, 설레. 예.
예.
짝이 될 수도 있어.
아니면 좀 약간 좀 지저분한 <laughs> 친구가 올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코 올리고 막 코딱지 묻히고 있는 애도 있었어.
코 올리는 애들.
막.
지금 애들은 코 올리는 애들이 없다? 학교 보면?
아니, 코가 어떻게 된 거야, 그럼?
초등학생들. 그지?
코가
<laughs>
옛날에는 막 코 올리는 애들
그 당시에 흘렸던 그 많은 코, 그 어디 간 거예요?
엄마들이 다 깔끔하게 하나 봐, 요즘에는.
이거 부각이 안 돼, 부각이.
<laughs>
아니, 김부각도 아니고 김부각도 아니고.
수줍게 어디 간 거야? <laughs> 야, 어디 가신 거예요?
어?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디 가신 거야?
다시 그 당시 많이 흘렸던 그 친구들의 그 코.
<laughs>
둘, 셋.
어디 가신 거예요? 아,
자, 이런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이 보시면 벽에 친구들이 그렸던 그림이라든지 뒷면, 그리고 또 주변들이 꼭 주전자, 그 노쇠?
그림 붙어져 있고. 뒤에, 뒷면에 거의 붙어져 있죠.
주전자, 컵,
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 물이 과연 위생적이었나?
수돗물이에요,
그냥
<laughs>
수돗물.
딴 거지.
아, 급수.
그냥 막.
하는 데 있지 않았어? 뜨거운 물도 나오고 막 이런데?
하여튼 있는데 난 지금 생각하면 믿을 만한 물은 아니었던 것 같아.
예.
이 수질 검사를
그쵸, 그쵸. 예.
아, 저거 먹었나, 우리?
해보면.
우리 먹었지.
막 그런 데서 막 사발면도 막 해먹고
좋다고 먹었지.
아,
그랬었죠.
체육 시간 끝나고 오면 막 이제 물 먹고 그랬지.
그랬었나? 그랬나?
맞습니다.
어쨌든 추억이 막 돋는 그런 학교의 풍경이었고요. 저 옆에 대한민국 전도가 보이네요.
응.
다음
아, 우리나라
또 다음 사진.
사진 넘겨주시죠.
다음 사진
네.
가겠습니다.
다음 사진. 아,
요게 이제 그 전형적인 학교
맞아요.
학교.
입구고,
음악 시간이네.
오른쪽부터 보면 칠판에
예.
응.
이렇게 좀 어떻게 잘 사는 학교 보면 이 칠판이 두 겹이에요, 두 겹.
응. 응, 응.
이중으로 돼 있어서 평소에는 그냥 일반 그 뭐 체크할 때 하는 그 칠판이고, 이 밑에 높은 음자리표
하나가 더 나와. 하나가 더 나와. 맞아, 맞아. 응.
요거는 지워지지도 않는 오선이야.
오선지가 그려진, 어? 예, 이미
딱 고정 오선.
아, 음악 시간에만 쓰는?
뺑기로 칠했는지 어쨌든지 뭐 고정된 건데 옆에서 이렇게 사르르 열면 오선지 칠판이 나오는 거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왼쪽 보면, 왼쪽을 제가 말하는 건 학교 입구를 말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희 때는 요즘엔 뭐 놀토 그냥 주 5일제잖아 수업이.
맞아. 또 이런 게 있었지. 응. 응. 응.
우리 때는 토요일은 무조건 4교시.
너 상혁 씨.
자기 오전.
오전 수업.
오전 수업.
오전 수업. 야, 이때 친구들이랑 그치? 어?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면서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웠던, 즐거웠던 로라장?
놀러 가지. 롤라장 갔어요, 롤라장. 응.
롤러장은 중삐리 때 아니냐?
아, 초딩 때도 갔어요.
나 초등학교 때, 나 초등 때.
아, 그러냐?
나 롤러장에서도 한번 똥 싼 적 있는데.
아니요, 맨날 똥 얘기하죠.
아, 근데 난 롤러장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안 좋은 추억이 많아, 사실.
방방 타러 가더나, 방방 타러.
아, 약간 그 안 좋은
왜?
거기가 이제 그 중간에 디스코 타임이 있어요.
형들.
디스코 타임.
디스코 타임?
이게 몰라?
아, 이거 중학생 아니야?
그러니까 뭐 없었냐?
이 형 놀았네. <laughs>
우리는 그냥 진짜 롤러만 타러 갔죠.
예전에
롤러장에 그 저기 조명들 딴딴한 막 할렘 막 타다가 막 뒤로 타다가
Desire
어.
갑자기 DJ가 자 디스코 타임 하면서 다 암전되고 그 멍게볼만 돌아. 그러면 거기다가 막 아야야야야 막 이런 거 막
<laughs> 멍게볼, 멍게볼.
뭘 아야야야.
그리고 막 그 춤추고 그러면은 형들 막 롤러 받고 양말 바람으로 막 찌르고 막 이러잖아.
갑자기 춤춰?
예, 학춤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형들 막 하고
야,
나 얘 허술 됐어 이런
막 그랬어.
아주 인천 대단했구만,
거.
인천 희망백화점에
아주.
근데
응, 그럼.
국제 롤러장이라고 있었어.
그 형들이 돈을 좀 뺐고 업자 형님들은 약간 자기 아디다스나 나이키 사가지고 자기가 심어.
아,
바퀴를, 롤러 바퀴를 심어. 그러니까 렌탈을 안 하고 거기서 개인 롤러.
자기 거 갖고 오면 좀 싸게 해줬거든. 예.
맞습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놀토
나도 개인 롤러 스케이트가 있었어요.
잘 살았어 진짜.
나 있었어, 나도. 저도 있었는데.
어? 나 못 살았어 그러면?
근데 메이커는 아니었어.
응, 나 메이커 없지 않았나, 그때는?
유명 메이커는 아니었고 킴스였나 그랬어.
어.
김씨가 만들었죠?
엄청 타고 다녔어. 베어링 맨날 갈고.
음.
넘어가도록.
그런 사진이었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추억 돋지 않습니까? 아!
아이, 뭐야.
칠판에 필기를 했으면, 예, 칠판에 했으면 또
분필 지우개.
침팔털이.
주번이 또 할 일이 있잖아. 수업이 끝나면 주번 칠판 지워라 하면 저거
근데 저 기계는 뭐야? 기계는 뭐야, 저거?
기계 뭐냐면, 야, 이거 벽에 털거나
기계도 아니야 저거.
우리 벽에다 털지, 보통.
저거 봐, 벽에
두 개씩 털지, 두 개씩.
분필 두 개를 털던가
나 마이크가 내려갔었어.
창문 밖으로
하나씩
씨부랄.
두 개씩.
<laughs>
하나씩 이제 털거나, 요 분필통은 요 손이 들어가는 약간 그런 크기인데 분필을, 지우개를 넣고 툭툭툭툭툭 이렇게 터는 거죠.
어. 너 마이크 잘 차고 있냐?
마이크 잘 되고 있어요?
어디 있냐?
여기다 있다.
<laughs>
너무 숨겨져 있길래.
아, 나도 지금 떨어뜨려가지고 내 걸로 얘 잘 타고 들어간다 보려는데 <laughs> 거기다 숨겨놨어. 어.
어쨌든 뭐 이런 그 주번들이 할 일이 많았어 예전에. 그래가지고 분필 지우개 저거 털면서 하면 많이 안 좋고
이거 기관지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
저거 안 좋아.
교복 소매가 다 하얘져가지고 아우
그 당시 선생님들 기관지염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이거 털 때는 불문율이지.
많이 걸렸지.
다 숨을 참았어.
맞아.
그렇지
무조건 참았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어, 우리도.
그 당시 마스크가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근데 일부러 막 이제 막 간지럽히고 숨 쉬라고
하나, 둘, 셋.
아! 나 여기 약간 또 흑역사가 있는데, 그 선생 중에, 야, 30만 박성규 읽어봐.
해보셔.
근데 영어를 못했어. 나와. 그리고 분필지우개를 얼굴에 퍽퍽퍽.
어?
아, 진짜로
얼굴에 묵게?
야, 요즘
묵게?
개콘 웃찾사에서 개그
화장해줬다고?
얼굴에 퍽퍽 해.
소재를 쓰는 건데 그거를 야,
진짜로 애들 그러면 아하 웃고. 얘 기관지는 어떻게 됐을 것 같아. 아, 난리가.
썩어 문드러졌겠죠.
아니, 못된 선생들 많았어.
네, 못된 선생들 많았어.
응.
많이 때리기도 때렸고.
아, 그 진짜 선생들이 못된 선생 많았어.
아유,
옛날에는.
많았어.
많았어. 그러니까 인성적으로 이게 형성이 안 된 거야.
애들
촌지 받는 선생님이
때리고.
돈 좋아하고 엄마 오면 좋아하고 개놈 새끼들.
대부분, 예, 육성에
<laughs> 그 육성회비라고 지금은 학교에
응? 아, 촌지는 다 좋아했지.
나 한 번도 안
운영위원회가 있는데 그 당시 육성회라고 해가지고 약간
육성회비.
육성회비.
치맛바람 날리는 엄마 아빠들 모아다 놓고 돈 걷고, 선생님도 소풍 갈 때 촌지 받고 음료수 받고
예, 맞아 맞아. 나석이 좋아하는,
응, 맞아, 맞아.
맞아.
시작을 해.
선생 도시락까지 왜 싸가진 거야 그거.
아, 알겠습니다.
예.
요건 이렇게 하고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 글이 한번. 와!
책가방.
추억의 책가방.
요 책가방 기억나십니까? 예.
아,
세븐 아니에요? 뭐야?
이 당시에 유명한 상품이 이제 37이라든가 영실업에서도 가끔 만들었어요.
오스카로 돼 있고 막 그런데 37 37 조다시 뭐 이런 거. 영실업에서도.
아, 그렇습니다.
네. 저는 보면은 요거 딱딱이래 가지고 이렇게 찹 찹 하면 쭉 올라와.
이게 책, 아, 이거 좀 손이 좀 그렇지만
열고. 음란마귀야 뭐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laughs>
뭐야 이게?
제끼고 이게 또 고장이 나면 하나가 너덜너덜해서 다녀.
네. 맞아 맞아 맞아.
고치지도 못하고.
저기 뭐 책이 얼마나 들어가겠어. 꽉꽉 채워 다녔는데.
근데 다 저런 거 가방 맸어 진짜.
아, 근데 이게 저 여자애는 빨간색, 분홍색, 남자애는 주로
그지?
파란색.
정색 남색.
청색인데 저 만화가 중요해. 그 당시 유행하는 만화 그림이 박혀야 나름 좀 쫀심이 좀 살아.
그래야 또 인싸가 되는 거야.
예. 근데 뭐 옛날 거 말도 안, 근데 가끔 감이 늦는 그 감이 없는 그 아버지 엄마들은 뭐냐면 그 당시 만약에 뭐 우주소년이나 팔사 태권도 이런 게 유행했으면 그걸 사오는데 뭐 사오냐면은 이 그림이 그냥 태권도 아니면 뭐 레슬링 뭐 이런 거 사오는 사람 있어. 아주 범용으로. 기억 안 나지만.
<laughs> 기억 안 나.
아니야, 레슬링이라고 써 있는 거 있어. 레슬링. 그냥 밑도 끝도 없어.
레슬링이? 야, 검색해봐.
레슬링이야.
레슬링.
레슬링 가지고 그 알죠? 원피스로 된 그 저기 레슬링복.
아, 그 일반 레슬링?
<laughs>
난 프로 레슬링인 줄 알았어.
아, 프로레슬링 아니야. 일반 레슬링이면 타이거 마스크라도 있지.
아,
이거는 그냥 레슬링이야, 레슬링. <laughs> 이렇게 하고 그 엉덩이 이렇게 볼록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야, 애들 창피했겠네.
예.
근데 진짜 저런 게 뭐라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사다 주면 나 이거 안 해!
알겠습니다.
막 하면서 난리
안
퉁땅 찌르고 이고.
쳤잖아.
가져갈 거야! 울고 맞고 또.
사실은 지금 현대화된 사회라면은 요 그림만 가리할 수 있도록 옥션에서 다 팔았을 거야.
아, 그럼.
예, 그 당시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그랬던 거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뭐 실내화를 가지고 다녔기 때문에 실내화 가방 저거.
응. 실내 가방, 맞아. 실내 가방이 꼭 있었어, 그때.
근데 이 실내 가방 이게 저기 우리 어른들은 신주머니라고 했는데
그래,
신주머니.
<laughs> 우리는 신발주머니 뭐 이런데 이거를 너네 곤봉체조라고 아냐?
신주머니.
곤봉체조? 곤봉 이렇게 나가자 동무들아 어깨를 보고 막 이런 게 이렇게 있었어.
딴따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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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어떻게
딴따단 따단 따단
근데 가면서
저런 걸 알아?
따단 따단.
어.
와, 안 했어? 이렇게도 돌리고.
곤봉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수술 달아.
아야.
<laughs> 수술
아!
우리 아주 난리야.
달아서 이렇게.
어.
그래서 막 곤봉으로 장난으로 때리고
체육대회 때 맞아.
아.
막.
따랑땅.
아 근데 그때 당시
아니, 곤봉이 다 했던 거야? 학생.
그럼
그 야
줄넘기 아니고?
몇 학년은 곤봉.
너네 조회는 섰냐? 조회?
아우, 엄청 썼죠.
조용하죠. 예.
그게 일제 잔재야. 조회 애들 딱 이게 사열시켜가지고 그때 <laughs> 맞아.
마당에, 아, 마당이래. 운동장에.
근데 나중에 이렇게 발전해서 이제 중간 체조라고 해가지고 쉬는 시간 어느 잡아가지고 이제 애들 짝 체조라든지 아니면 마스 게임이라고 아냐?
어?
마스 게임이 뭐냐면 지금 북한에서 이렇게 체육 아니라니까.
그 매스미디어처럼 그 매스.
<laughs> 체육대회 하면은 막 이렇게 막 무늬에서 사람들 타타타탁 돌아다니고 있잖아.
그게 그거예요.
무늬 만들고 수령님 글씨 팍 새겨지고 그런 거 우리 했어.
응. 응. 어.
카드 섹션.
아, 했어?
그때 당시 가장 많이 쓰인 게 이제 곤봉체조. 내 왜 얘기를 하냐면
아이고야.
곤봉체조는 그냥 운동회 때 했는데 우리는.
아니야, 우린 중간 체조 때도 막 짝체조라고 해서 <laughs> 진짜로 애들 팔 이렇게 붙잡고 내 다리 올려가지고 이렇게 2단 만들고.
아, 옛날 사람이야. <laughs> 옛날 사람이야. 교련 때 예비군복 입고 한 거 아니야?
아, 교류 뭐. 근데 나는 무슨 진짜 북한에 있다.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laughs> 아무튼 제가 소래국민학교는 그랬어요. 80년대 때. 근데
대단하구만, 아주.
저 신주머니가
내가 신주머니 얘기를 하려고 곤봉을 꺼낸 거야 지금.
응.
뭐냐면 이걸 가지고 집에 가면서 나가자 동무들아 <laughs> 실내가 한 짝이 없어.
<laughs> 찾으러 가야지, 다시.
찾으러 가면 또 어떻게 보면 있는데 또 사.
아, 그런가?
또 사. 이래가지고 지금 그런 것들인데 또 짝짝이 되면 안 입어, 안 신어. 하여튼 그 신발 주면
실내화는 다 하얀색 그거였어요?
복원화.
하얀색? 어.
아 약간 그것도 좀
약간 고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밴드
하얀색으로.
급수 있어.
있어가지고
급수 있어.
그것도 있어?
가장 보편화된 게 이제 저기 빅토리라고 이렇게 토끼 저기 지금으로는 플레이보이 같은 마크 있는 거 있어.
응.
그게 가장 기본인데
플레이보이가 막 애들.
플레이보이 마크.
<laughs> 애들한테.
어.
근데 조금 괜찮은 거는 아디다스 짝퉁처럼 뭔가 타이어 고무가 좀 바뀌어서 허연 거.
약간 브이넥처럼 이렇게 된 거 있어.
아무튼 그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건 중딩 때부터 했는데 신발 주머니가 또 많이 쓰였던 게 애들 이제 짬뽕하거나 이럴 때 그 베이스 1루 베이스, 2루 베이스, 3루 베이스 놀 때 항상 신주머니로.
예. 아, 맞아, 맞아.
그럼 먼지 투성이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먼지 투성이구만, 투성이.
거기에 생각나가지고 일단 가방과 신주머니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하여튼 뭐, 자, 그냥 고전 단어 나오네. 짬뽕.
짬뽕, 짬뽕.
고무공으로 이렇게 주먹으로 쳐서 야구야.
뭐냐면 예, 야구처럼 된 건데 약간 말랑말랑한 고무공을 던져서 탁 치는 거지.
맞아. 어우.
해봤어?
아, 나 아니, 안 해봤어.
몰라?
일명 찐뽕이라도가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안 해봤어. 전혀.
아, 짬뽕. 아, 대단한 짬뽕이네.
자, 좋습니다.
대단하구만, 아주.
다음 사진.
다음은요, 체육시설입니다.
철봉.
요게 학교 운동장에 있었던
운동장.
운동장.
일명 놀이기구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철 구조물이에요, 사실은.
맞아, 맞아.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아니, 한심하다고 하면 안 되지. 그 당시에는 잘 놀았으니까.
정글짐 저거. 왼쪽 그림이 정글짐이었고, 진짜
정글짐. 응.
오른쪽이 그냥 구름다리라고 그러지 않느냐?
거의 뭐 구름다리.
그냥 근데 이 우리 학교 말고 어디 학교 가면은 이 구름다리가 존나 높아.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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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막 피라미드야. 알죠, 피라미드. 거기서 떨어지는 새끼들도 있고 막
거의 팔 많이 부러지고 그러지
진짜
목 부러지고
거기서. 어.
다친 애들 많았어.
팔 부러지고.
목 부러지면 죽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미안합니다. 그거 하여튼
부러져.
<laughs> 죽어 그냥.
안전시설은 사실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고, 이게 세다 보니까 저 도색이 벗겨지고 녹물 막 나오고,
네, 맞아.
그래, 손 다 이렇게.
나중에 이게 쇠가 용접이 떨어져.
손이 막 어?
그럼 막 애들 막 에! 막 이렇게 되고,
되게 좀 위험한 거야.
철 냄새 나잖아, 철 냄새.
녹냄새 뭐 그 냄새.
철 냄새.
그거에다 막 그 손으로 스프 따라 먹고 했을 거 아니야, 우리 막.
그렇죠, 그렇죠.
그게 근데 나중에 보니까 피 냄새랑 비슷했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네, 그러네.
커피 나면, 어?
비린내, 철분.
어.
지금은 이제 놀이기구 안 나왔죠? 여러분들 그 저기 알죠? 동그란 통돌이 안에 들어가서 막 뺑글뺑글뺑글 계속 도는 거.
아.
아, 거의 뭐 어린이집 뭐 유치원도 있고 막 하는 거.
그 애들 막 아니, 인편으로 돌리는 거지.
아니, 그거 많이 자빠졌어, 근데.
근데 막 매달려서 일직선 돼가지고 막 도는 애들 하다가 이거 놓쳐서 날아가고.
하다가. 원심력, 원심력.
그렇게 빠르게 돌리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밑으로 들어가, 누워. 그다음에 두 발로 막 돌리는 거야. 몰라 이거?
아.
이렇게 사람 손으로,
몰라, 나 한 발 잡고 한 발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 거지. 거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그 바닥으로 들어가서 누워서 발로 이렇게 페달 밟듯이.
근데 그거 진짜 위험해.
그거 진짜 위험한 짓인데.
진짜 위험해. 그 기계에 빨려 들어가면
예.
아우, 무서워.
그냥 어우.
어우. 옛날에는 솔직히 좀 위험에 많이 노출됐었지. 네.
자, 그렇습니다.
다음 사진 볼까요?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제 네. 와, 급식 마지막 사진이에요.
요게 마지막 사진이 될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전과.
왼쪽 우유부터.
우유, 우유.
우유부터. 이거 좀 약간 그래도 돈 많은 친구들이 좀 먹었잖아. 한 달에 한 몇만 원 됐을걸?
이게 그런 게 또 비리가 있는데, 이 우유회사와 학교 간에 또 이게 커넥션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유를 좀 선생님들이 거의 그 판매사원처럼 자기 반 애들은 많이 먹어야 되는 거야.
제가 어두운 얘기.
우린 다 먹으라 그랬어. 안 먹는 사람 없겠고.
대단하구만. 아, 우리는 시골 학교라 진짜 형편 안 되는 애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 일단은 저 우유당번.
나도 시골이지 뭐.
우유당번.
우유당번이 되면은 요 걔는 우유를 공짜로 먹을 수가 있어.
다 와.
맞아.
34개 나 했어.
2교시 끝나고인가?
34개요. 아니 그 각 반마다 조금씩 틀려.
아.
뭐 34개요.
우유 배달 오면 주는 거지.
56개요. 막 이러는데 이제 어느 반은 막 반이 한 방에 60명이면 52개요. 이러면 와, 막 능력 있는 선생.
막 박수 치고 그래?
근데 진짜 이거 안 먹잖아? 선생님 너 왜 안 먹어?
이거 뭐라 그랬어.
아, 그랬어? 난 그런 적 없었는데?
근데 사실 지금 어른 돼 보니까 우유 지금 소화 못 시킨 애들 되게 많잖아, 사람 중에서.
응.
그치.
그래서 막 설사하잖아. 근데 좀 어렸을 때 그냥 다 먹인 거 아니야, 그거를. 원래 우유를 그 소화 못 시키는 효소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내가 그러잖아.
응.
그래서 급식비 받아서
응.
그냥 오락실 갔어, 나는. 우유 안 먹고.
아니 근데 눈치 줬어. 그 심지어는 우리 시골이 많잖아. 예를 들어 걔가 누구지? 아, 양승관인가? 아, 그 나의 야구 선수지.
이름 <laughs> 얘기 안 해도 돼.
이름 좀 그만 말해.
<laughs> 아, 알았어.
아, 진짜.
하경이, 진하경이. 진하경, 네. 너 왜 우유 안 먹어? 아, 저 먹는데요. 너 뭐 먹어? 그러니까 염소우유요, 집에서. 그러니까 애들이 아하하하 웃고.
아, 진짜?
근데 그걸 핀잔을 주고.
염소 우유.
아, 이 우유란 건 좀 번외지만은 또
여기서 안 먹었다고.
저는,
이런 거 있어. 또 어린이 신문 아니야? 어린이 신문?
그런 건 있어.
동아일보, 조선일보 있을 때 동아 뭐 어린이 조선일보 아니 어린이 신문이 또 따로 있는데 이것도 학교에 강매가 들어온 거야.
군대 있을 때 국방일보는 있었는데.
음,
네.
아, 참.
또 예를 들어서
비리 온산구만.
있는 애들은 이제 강매야. 나도 나 초등학교 때 좀 잘 살아가지고 봤는데 주로 이제 만화가 거의 한 반 이상이야.
대연주택 살아가지고.
음.
그러니까 학교 소식하고 이렇게 이제 보는데 또 이제 시골 사는 애들 예를 들어서 진하경 너 왜 어린이 신문 안 봐? 그러니까 저희 신문 보는데요.
학경이
그러니까 어?
무슨 신문 봐?
그러니까 깔보는 거지. 니까지 게 무슨 어린이 신문을 봐? 이런 식으로. 너 무슨 신문 보는데? 그러니까 어른 신문이요. <laughs> 했더니 애들이 또 깔깔깔 웃고.
<laughs> 어른 신문.
<laughs> 어른도 아니고 어른 신문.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좀 있었어요, 사실은.
아, 우유랑 또 이제 뭐 있는데 또?
우유 먹으면 이 번호가 있지 않나? 까면은 괜히?
그거 좀 뭐 땡놀이 했냐?
그 소주 뚜껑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까거나 그러면 아니면 밑바닥에 있었나? 번호가 6번, 7번, 1번 뭐 이런
혹시 뭐 유통기한 말고?
그거 갖다가 또 뭐 했어?
말고 말고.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나 1번이다 뭐 이런 거.
아. 우유 먹고 우리는 이제
우리 동네에서만 했었나 봐.
그 앞에 문을 열면 이런 공간이 생기잖아.
응.
문 열면 이렇게 한 세모로 이렇게 공간이 생기는데 거기에다가 우유팩 이게 찌뿌시켜서 농구하고 막 그랬는데 덩크슛 막 하고.
우유 다 흘리고 막 씨.
그렇지.
하여간 이 우유가 그랬다고?
예.
응.
그리고 오른쪽에는 전과. 나는 근데 전과를 사주신 적이 한 번도 없어.
전과인데 이 물려도 못 받았냐?
예.
아, 이거 불우한 과거를 지냈어.
진짜. 나는 진짜 학용품을 진짜 공부 잘했어.
공부 잘했어?
나 공부 잘했어.
곧잘 했어, 곧잘.
난 6학년 때 반에서 2등으로 졸업.
확실히 얘기해, 이 자식아.
확실히, 진짜 확실히.
<laughs>
그리고 항상 90점이 넘어서 90점이 넘어서 나 시험 보고 나서 시험 보고 와서 너 잘했어.
뻥치지 말고. <laughs> 아, 진짜요? 잘했네. 아, 형 똑똑했구만.
잘했어. 공부는 잘했어.
자, 이 전과를 보면은
어렸을 땐 똑똑했구만.
어렸을 때 <laughs>
어렸을 때 똑똑했지만,
<laughs>
커가면서 참혹하구만.
참혹해지는구만.
자, 동화전과, 아, 나 요거 얘기해.
전과 요거 조그만 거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조그만 거?
그거 내가 나 많이 알아.
미니 전과?
자, 일단 요거부터. 동화전과랑 표준전과는 이게 출판사가 달라.
응.
양대 산맥이야, 양대 산맥.
약간 그 라이벌.
그래가지고 근데 이런 거 있어, 선생님이. 너의 동화전과 안 사고 표준전과 샀어. 이런 경우도 있어.
이야.
그러니까 왜냐면 자기가 동화전과 기준으로 이제 학습을 하는데 꼭, 근데 그것도 있어.
응.
꼭 동화전과 사는데 표준 사오는 애들이 몇 명 있어.
아.
말 더럽게 안 듣는, 말 더럽게 안 듣는 거지.
기왕 살 거 동화 사지 그냥.
근데 내가 알기로는 표준이 몇백 원 쌌어. 그거 확실해.
잠깐 형 전과가 근데 사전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나 뭐지?
아니지.
나
참고서 같은 거야.
교과서랑 동일하게 나와 있는 설명서야.
아, 그랬었나?
교과서 내용이 약간 대충 나와 있다면 이게 거기에 대해서 또 한
어.
부연 설명.
번
아.
나름 여기에 또 저기 시험도 몇 문제 나오고.
해답까지 있는 그런. 맞아.
되게 진짜 성의 없는 선생님은 거기서 막 시험 문제 내고.
아, 나는 진짜 잘 모르겠다.
아, 마치 이거는 우리가 성장했을 때 그 중학교 갔을 때 하이라이트와 필승의 그 관계라고 할 수 있어요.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응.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지학사에서 나왔고 필승은
응.
교학사?
교학사에서 나왔어요.
교학사.
맞습니다.
음.
그런 거예요, 사실은.
검색해봐.
이거 돈 있어야 돼. 아니, 그 맞아. 아무튼
그 조그만 거 부록이, 아니 뭐 조그만 거 있었어. 하여튼 미니 사전 같은 거.
아, 그거 내가 설명해 줄게요. 이게 동화전과랑 표준전과를 사는데 돈이 이제 좀 꼬부치고 싶고 정가는 있어야 되고 하면은, 야, 그걸 상대로 또 그런 게 나와, 제품이.
응. 싼 거다. 둘 중. 응.
미니멀하게 나온 게 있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만약에 그 A4 용지라면 그거는 한 A4 용지의 절반 정도.
진짜 요거 마이크 요거만 해. 딱 요거.
아예 너무 하다. 글씨가 보이냐?
아, 요 정도?
정확히 내가 아는 그 상표는 알뜰 정가 아니면 짬짬이 공부였어.
<laughs> 짬짬이고 뭐.
아, 진짜로. 메이커가
아, 그걸 칭하는 그게 명칭이 있었었는데 까먹었어.
전혀 모르겠다. 그런 게 있었구나.
짬짬이 공부라니까.
짬짬이 공부. 아, 아니 그렇게 요란한 거 아니었어.
아, 검색해봐. 짬짬이 공부. 그게 크기가 뭐냐면 우리 일본 만화고 드래곤볼 알지? 딱 그만한 크기야.
응.
<laughs> 그만한 크기야, 정가가.
이만한 크기.
맞아.
그래서 그거에서 꼬부치고 있어.
근데 있을 건 다 있었어.
아니, 알차. 비록 흑백이지만.
네, 되게 알차게.
음.
근데 그 문구사가 우리 동네는 근데 꼭 여기 꼽추 아저씨네 문구사에서만 팔았어, 그거.
꼽춰주시네. <laughs> 그때 말한 거.
<laughs> 거기서만 팔았어.
음.
자, 그래서 저희 정가의 추억은 뭐 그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어쨌거나 뭐 사진 끝인가요, 이거?
사진 끝입니다.
끝이에요? 아,
음.
더 준비한 거 있는데 쓸데없어 내가 안 올렸어.
여러분 추억 돋으셨습니까? 네, 저는 항상 이런 거에 대해 목마름이 있어요. 그래서 저의 80년대 시리즈는 계속될 겁니다. 자, 마무리 뭐 할 얘기 없으면 마무리할까요?
또, 네, 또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르피르였습니다. 둘, 셋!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